바르게 생각할 수 있고, 바르게 생각했을 때만이 바른 말을 할 수 있고, 바른 말을 할 때 우리가 바른 행동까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서가, 팔정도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 당신 제자에게 첫 번째 이야기할 만큼 중요한데 그것이 바로 정견입니다. 우리가 정견이 잘못되면 정사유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정사유 절대 할 수 없고 정어 바르게 말하고. 그럼 부처님께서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바로 이렇게 살아갈 때 바로 너희들이 깨달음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해서, 그래서 이게 바로 사성제의 또 고집멸도에서 도의, 도가 바로 이 중도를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 말씀은 이게 이렇게 보면 중복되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불교 그렇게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부처님은 사십 년 동안 끊임없이 사성제 팔정도, 어, 삼십칠 조도품, 뭐 그리고 위빠사나, 사마타 뭐 이 정도를 만나는 사람마다 그 사람 근기에 맞춰서 다르게 설명했을 뿐이지 내용은 보면 전부 다 고집멸도요, 사성제요, 삼법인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 가지고 사십 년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명, 이 바른 직업을 갖고 살아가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게 이 정정진입니다. 바로 정견부터 해가지고, 어, 정사유, 그리고 생각을 바르게 하고 바른 말을 하고 바른 행동을 하고 그리고 바른 직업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꾸준하게 하라. 예, 정정진. 한 번만 하지 말고 여러 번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 이렇게 여러 번 하는데 이 정정진은 앞에 이 다섯 가지를 꾸준히 하라는 말도 됩니다. 꾸준히 한 번만 하지 말고 꾸준하게 노력하라는 말도 되지만 그 뒤에 나오는 정념과 정정, 정념이라 하는 게 다른 말로는 위빠사나입니다. 위빠사나인데 이 위빠사나고 정정은 뭔가 아마 사마타를 이야기합니다. 사마타를 이야기하는데 이 위빠사나와 사마타를 꾸준하게 위에 다섯 가지를 꾸준하게 하라라는 이야기도 되지만 이 정념과 위빠사나와 사마타 수행을 꾸준하게 하라는 것도 됩니다. 그래서 이 정정진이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음, 수행과 아마 생활 방편을 두 개로 나눠서 둘 다 중요하게, 어, 한 번에 말고 꾸준하게 정진을 하라고, 그래서 여기에다 중간에 예치해놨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이 정정진을 제일 끝에 해놨더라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활과 수행이 분리가 되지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정정진을 꾸준하게 하되 요 생활하는 것과 수행과 이렇게 나누어서 중간에다 이어놓으니까 둘 다 꾸준하게 하라는 이러한 뜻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수행의 위빠사나가 좋은 이유가 그냥 수행의 단계별로 이렇게 차근차근 밟아 나가다 보면 우리도 언젠가는 깨달을 수 있다는 게 바로 부처님의 그 가르침입니다. 갑자기 깨닫는다. 그것은 정말 힘듭니다. 근데 어, 깨닫는 데에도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은 아시죠? 그거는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성제에 바로 나옵니다. 이 부처님께서 처음에 그 다섯 제자분을 만나서 이제 바로 최초로 말, 설법을 하신 것이 바로 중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도는 바로 팔정도고 팔정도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말하는 게 바로 사성제입니다. 사성제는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입니다. 무슨, 뭐가 바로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냐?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입니다. 첫 번째가. 이걸 보고 고성제라고 하고, 두 번째가 괴로움이 일어나는 성스러운 진리입니다. 다, 즉 다시 말해서 원인이 뭐냐 이겁니다. 원인이. 그리고 괴로움이 소멸한 성스러운 진리. 자, 그러면 이 괴로움이 소멸됐을 때는 어떠한 상태냐? 그리고 괴멸, 괴로움을 소멸로 인도하는 성스러운 진리. 이것이 바로 도성제. 그래서 고집멸도. 제가 처음에 스님 되고 나서 사성제 외울 때 그냥 고집멸도 이렇게 외웠습니다. 고집멸도. 그러고 나서 이제 그냥 이렇게 했지. 집이 이게 원인이 되는 괴로움이 일어나는 성스러운 진리라든지 이렇게 쉽게 풀어서 어, 설명을 했더라면 좀 더 쉬웠을 텐데. 자, 그러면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는 도대체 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태어남도 고통이요. 그러니까 늙음도 고통, 그리고 병듦도 고통, 죽음도 고통, 생로병사가 바로 고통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사 번까지는 생로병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까지는 뭔가 하면 좋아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정말 고통이다. 그리고 좋아하는 이와 함께 하지 못하는 것도 고통이고, 그리고 원하는 것을 가지는 것을 그 가지지 못하는 것도 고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마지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나라고 집착하는 온 그 자체가 고통이다. 네가 네 몸을 가지고 있는 이상 이 고통이, 고통을 벗어날 수 없다. 즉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이 몸을 가지고 있는 이상, 즉 다시 말해서 이 몸을 가지고 있는 이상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체개고라는 말이 또 나오죠. 삼법인에서 일체개고가 나옵니다. 모든 것은 괴로움이다. 왜? 태어남도 고통이요. 부처님께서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에서 보세요. 생로병사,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 있는 괴로움, 그리고 좋아는 하는데 정말 저 사람과 같이 있는데 같이 있지 못하는 괴로움, 그리고 뭔가를 가지고 싶은데 갖지 못하는 괴로움, 그리고 나라고 하는 이 자체가, 온 자체가 고통이다. 이것이 바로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입니다. 그리고 괴로움이 일어나는 원인이라 그랬죠. 괴로움이 일어나는 성스러운 진리, 일어나는 그 원인이 도대체 뭐냐 보면 바로 갈애입니다. 갈애. 아까 어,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때 갈애는 십이연기법에서 A에 속하는 거죠. A.